헬멧 봐. 헬멧.
헬멧 두 개가 들어있네.
그렇지. 헬멧.
둘이 쓰고 갈 거니까.
그렇다.
드디어 치앙마이 여행을 떠납니다. 동남아는 보통 비행기 출발 시간이 늦어서 첫날은 반차만 썼고 바깥 양반이랑은 공항에서 만나기로 하고 짐을 다 가지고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.
내 택시비가 더 조금 나왔어.
어?
나는 56,000원 나왔.
저 사람이 뭔가 사기친 것 같은데 왠지.
사당에서 출발한 바깥 양반이 광명보다 택시비가 더 저렴한 상황, 아무래도 당한 것 같습니다.
들어왔습니다. 10개월 만에 공항에 왔습니다. 좋다 공항. 진짜 기분 나쁘게 생겼네. 면세점 따위는 이제 전혀 관심이 없어. 술도 안 먹어. 담배도 안 펴. 그리고 여기 화장품이 싸지도 않아. 도대체 왜 사는 건지 모르겠네. 왜 사지? 내 사랑 콘추라 베이스.
봉투 필요하세요?
안 필요해요.
IC 카드 결제 시.
치즈맛 찰떡 아이스. 하나 먹어볼래? 오리지널이 나온 듯. 이게 뭐라더라? First economy라 그러나? 비어가지고 first economy에서 누워서 간다고 막. 옆자리 안 오는 것 같아요. Nice. 와, 전부 골프백. 가방 찾고 이제 나갈 거예요. 현지 시간은 9시 23분. 그랩 잡았고요. 여기 공항 끝쪽으로 나오니까 pickup point가 있습니다. 그랩에 이런 게 생겼어. 비가 왔나 보다.
응.
습한 게.
우리 내리기 전까지 계속 비었어.
어우, 되게 넓다. <laughs> 저런 게 졸라 넓어. 아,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멋쟁이 바이크들 많네. 아, CRF도 있다. 여기 바이크 주차장도 있고.
갔을 때 생각나네.
와, 에어컨 좀 틀어야겠다.
복도에도 에어컨이 있다. 하이 파워. 전체적으로 뭐 둘이 쓰기 나쁘지 않다. 헬멧 세팅 완료. 짐을 다 내려다 놓고 나오긴 나왔는데 일단 어디로 가지? 우리 아까 맥도날드 거기는 이쪽으로 꺾어서 가야 되고 그 시내는 저쪽으로 쭉 직진을 가야 되거든?
그래? 다른 방향이네?
달라 방향이. 일단 가보자 저쪽으로. 지금 시간이 10시 18분인데 한국 시간으로는 12시 18분.
우리 왜 치킨 안 파냐?
12시다 12시 지금. 원래는 우리가 밤에 나와서 좀 싸돌아 다니려고 했거든요. 근데 시간이 좀 늦기도 했고 생각보다 문 연 데가 별로 없네. 그래서 근처에 편의점을 찾아가서 간단하게 요기를 하고 오늘은 자야겠어요. 내일 8시에 바이크 빌리러 가야 돼. 월요 식탁인데 오늘은 화요일이므로 안 가는 걸로. 한국에 가면은 진짜 한국 맛이 있는데 곧 갈 건데 뭘 한국 맛을 여기까지 와서 찾아. 믿을 건 seven eleven 밖에 없어. 여기까지 살아. 이 되게 얇아갖고 많이 써야 된다. 태국 왔으니까 또 뭐야 이거? 뭐지? 제로 슈가인데 이게 무슨 맛이야 이거 도대체. 내가 여기서 꽂혔던 그 볶음밥도 찾아봐야 되겠다. 아, 내 사랑 볶음밥이 없어. 이겁니다. 내 사랑 새우 볶음밥. 일단 하나만. 이거지 이거. 가자. 상콤하게 편의점에서 428바트 쓰고. 맛없어. 와, 이거 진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. 트로피칼 과일 맛에 불량식품 아이스크림에다가 초콜릿 코팅한 그런 맛? 하여튼 이상한 맛. 와, 근데 지금 이런 거 보니까 내일 되면 엄청 덥겠다.
하니까 어때?
사 먹지 그랬는데 씨, 안 먹는다고. 한국 시간으로 치면 한 새벽 2시 됐거든? 새벽 2시에 지금 뭐 안 지시고. 고수 만든 줄 알았는데 부추인 것 같아. 부추야, 부추.
어때?
태국 말을 모르니까. 씨. 만두는 어느 나라를 가도 똑같은 것 같아. 이게 그 한국 라면을 뺏겼다는 그 오케이.
그냥 딱 새우탕 맛이야.
오케이 라면이 이게 새우탕이고 빨간색이 뭐라 했더라? 진라면? 하여튼 빨간색이 무슨 따라한 라면이 있는데
맛있네.
이번에 다 먹어본 것들로 내가 검증한 걸로 산 거잖아. 김만레이. 응? 태국에 와서 맛들인 거.
Good morning. 6시 12분인데 여기 현지 시간이고 한국 시간으로는 8시. 아, 저놈의 새새끼들. 아침부터 저렇게 지저귀는가? 시끄러워가지고 창문 다 뚫고 들어오네요. 방음이 하나도 안 돼. 2시간 되면 오토바이를 빌리러 가야 됩니다. 아침 기온은 후텁지근하네. 야, 오늘 죽었네. 일정 내내 비 소식이 있긴 했는데 지금으로서는 비가 올 것 같진 않네요. 하지만 언제 바뀔지 모르는 우기의 태국 날씨입니다.
복도에 택배를 모아두는 곳인가 본데 왠지 익숙한 이 포장. 할리? 원래 이런 데 오면은 안 하던 운동을 하잖아. 수영장. 오, 숨어 있었구나. 자, 공식적으로 우리 여행 첫날. 시간은 8시 52분이고 우리는 지금 scooter 빌리러 가고 있어요. 예약을 해놨는데 과연 잡아놨을지. 사람들도 더우니까 밖에 안 나와. 다 바이크 타고 다니고 이러지. 어찌 보면 지금 아침이라고 내가 너무 태국의 더위를 우습게 본 것 같아. 우리 땡모반 한 잔 빨고 시작할까?
어디서?
곧 나올 것 같은데 분위기가. 팟타이도 있고 50, 60 봐라. 가격대가 니 저번에 거기서 봤을 때보다 훨씬 싸지. 여기 있네. Watermelon 스무디.
안 하나?
이 바나나? 여기서는 일단은 watermelon은 무조건 깔고 들어가거든. 이거 봐. 여기 30 같으면은 한 400원으로 잡아도 1200원이잖아.
응.
되게 싼 거지. 생과일 주스 1200원이면. 행동이 너무 느려.
태국, 특히 치앙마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유롭게 움직여서 성질 급한 한국 사람들은 힘들 수 있습니다.
한국 같으면 지금 나왔을 텐데.
이제 되게 비싸.
나 한 입 줘봐. 맛있다. 예약을 했던 캣 모터스 렌탈 샵에 도착했습니다. Hello.
Yes.
I booked Honda Forza 350.
One.
Ah, this one? Oh, yeah, it's this mine. 예약돼 있네.
응.
야, top box도 있다.
좋다야.
How many day?
3 days.
3 day. Okay.
Okay.
You have to show the helmet and
어.
헬멧을 고르라는데.
We have a helmet full face like this and have more helmets next room.
Full face? Actually, I have my helmet in my 그 뭐야, motel.
Motel? You have a helmet already?
So I need light one like this.
Oh yeah, next room. You want like this?
Next room?
Next room.
아, 오케이. 여기 우리 대충 쓸 헬멧만 가져가면 되거든.
응, 응,
좋은 거 빌려준다는데 우리가 어차피 가져온 헬멧이 있으니까.
응.
대가리가 커가지고. 오, 좋다 이거. <laughs> 겁나 크다 이거.
나도.
대충 집까지만 쓰고 갈 수 있으면 되니까 됐다.
그래.
오케이. Good. 바이크 렌탈도 순조롭게 끝났겠다. 태국의 김과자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이거 한국 김이라고 그러던데. 그냥 김인데 이거? <laughs>
그냥 김이라며.
응?
그냥 김.
아니, 형이 이건 김인데 맛있네. 굳이 뭐 한국으로 사갈 건 아닌 것 같긴 한데 이거 먹으면 먹을수록 허기질 것 같아.
달게.
당뇨병 걸리겠다 먹으면.